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소개드릴 이더리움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문서 입수했기 때문에 급하게 방송부터 키게 되었습니다. 해당 문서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심도있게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지금부터 영상에 3분 정도만 집중하셔서 매매하시는데 실질적인 정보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문서는 조금 이따 뒤에서 자세하게 다뤄보기로 하고 우선 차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코인이 7월 7일 기점으로 50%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해당 코인의 단가가 강제로 펌핑이 되었었죠. 하지만 아쉽게도 상승세를 이어주지 못하고 계단식 낙폭으로 단가가 조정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그러다가 8월 2일부로 추세의 변곡점이 발생을 해서 32%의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이러한 반등이 기록된 이유는 이더리움 코인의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이 유출이 됐기 때문인데요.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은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lockup이라는 건 해당 코인이 거래소에 처음 상장을 했을 때 코인 물량 중에 일부만 시장에 풀고 나머지는 재단 측에서 묶어두는 걸 뜻하는데요. 근데 lockup이 해제가 되면 해당 코인을 다수가 다 들고 있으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가격 역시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대폭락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재단 측에서 전부 다 풀지 않고 들고 있는 건데요. 자, 그리고 반대로 코인 소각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코인을 태워서 시장에서 영구적으로 없애버리는 걸 뜻하는데, 그렇게 되면 희소성이 올라가면서 가격 역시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폭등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겠죠. 즉 세력들은 여태껏 lockup 해제 이슈로 인해서 엄청난 시세 차익을 만들어냈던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금일의 차트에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매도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 하지만 저는 오히려 물량을 더 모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파란 12평선과 빨간 22평선이 서로 교차하는 골든 크로스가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차트 흐름에서도 상승 추세는 절대로 꺾이지 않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점은 세력들은 이미 물량 확보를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금일 입수한 이더리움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근거로 들 수가 있는데요. 해당 문서에는 재단 측에서 설정한 최종 목표가와 lockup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이 아주 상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해당 문서는 이더리움 재단의 내부자로부터 제가 직접 입수한 자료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빙성 또한 현재 검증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문서를 검토해본 결과를 바탕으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은 이미 물량 확보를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금일의 지점에서 lockup 해제 이슈로 인해서 60% 이상의 추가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조건들은 모두 갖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금일 공유해드릴 내부 문서를 열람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까지의 이 차트 흐름과 해당 문서에 기재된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걱정보다는 현재로서 기다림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공식 재단 문서를 살펴보기 앞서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실시간으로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들의 매매 타점을 비롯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저 한강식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부담없이 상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왜 영상에서 전부 알려주지 않고 이렇게 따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일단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세력 내부자가 제 영상을 보고 제가 잡아드린 매매 타점과 다르게 단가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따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자면 아래 제 직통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우측에 보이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소통방 입장 조건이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되고요. 절대로 특정 사이트 가입이나 어떠한 금전을 요구한다면 그건 제가 아니기 때문에 차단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특정 사이트 가입 요구와 금전 요구는 결단코 없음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궁금하신 코인의 실시간 속보와 면밀한 매매 타점을 바탕으로 높은 승률을 자랑하고 있고요. 또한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의 차트 흐름을 바탕으로 금일의 시장 방향성을 대응할 수 있는 공지사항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항목들을 제가 직접 24시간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면밀하고 세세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을 원하시면 아래 제 직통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금일 입수한 재단의 공식 문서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lockup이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과 재단 측에 설정해 놓은 최종 목표가까지 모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lockup 해제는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지정된 날짜에 시장에 풀리는 날을 뜻하는데요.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걸 뜻하는데요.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공급량은 줄고 희소성은 당연히 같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가격도 같이 올라가는 상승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전략은 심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급등이 나올 경우 목표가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에 초점을 맞춰서 유동적으로 정리하시는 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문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공식 문서를 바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매 타점을 면밀하고 자세하게 잡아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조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 한강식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송 내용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에 제 개인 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번호랑 동일한 것도 보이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실 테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잡아드린 이달의 펀디엑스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4월 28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추천드린 해당 종목에서 기분 좋은 성과를 안겨드렸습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 하시면 이렇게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를 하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해당 이벤트에 100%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또한 해당 문자는 제가 한 분 한 분께 면밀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 한강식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